1월 24일 오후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섭니다. 말씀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1장 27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 보게 되면 이제 다윗의 범죄로 시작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 다윗의 범죄가 이제 11장부터 나오게 되는데요. PPT 화면으로 바꿔주시겠어요? 간음을 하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사무엘하 11장부터는 이제 사무엘하의 분기점이 되는데요. 그 전까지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잘 나가던 다윗이 범죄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는 모습들이 보여지게 됩니다. 우리는 보통 위인전을 보게 되면 위인의 좋은 점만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성경은 다윗의 결점을 감추지 않고 있습니다. 강철 같은 믿음을 가진 다윗도 우리들처럼 진흙으로 빚은 깨어지기 쉬운 연약한 발을 가졌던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죄 앞에서 우리가 강한 사람이 있을 수 없습니다. 모세의 율법에 근거하면 간음한 다윗은 또한 밧세바는 돌로 치는 사형을 당해야 정상이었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신명기 22장 22절입니다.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남자와 여자 둘 다 죽이는 것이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는 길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어느 한 구석에서 일어난 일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위대한 사람, 유명한 사람이 죄를 지으면 그 영향력은 더 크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위대한 사람은 죄도 더 크게 지음으로 조심해야 되고요. 우리가 일이 잘 되어갈 때 긴장이 풀려서는 안 된다는 것을 다윗을 보면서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범죄했을 때 누구도 절대군주의 행동에 이의를 제기 못했습니다. 사람들이 뒤로는 욕을 했을지언정 다윗에게 나아가서 이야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이 저지른 밧세바와의 죄악이 윤리적인 미덕이 갑자기 무너져 내린 일이 아니라 돌발적인 일이 아니고 다윗이 이제 그 욕정, 일부다처제, 그다음 나태의 기쁨을 쫓아 행한 그런 삶의 결과로 나타난 것이라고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다윗이 한동안 바쁘게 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전쟁을 치르고 바쁘게 살 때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지만 그가 느긋한 삶을 살기 시작하자 그에게 유혹이 다가왔고요. 다윗은 그것에 저항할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후로 다윗 집안에는 음모, 부도덕, 시기, 그리고 살인들이 끊이지 않고 이제 분개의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됩니다. 다윗의 간음은요, 그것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또 다른 범죄를 낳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그 범죄를 덮기 위해서 다시 범죄를 저지르게 되는데요. 다윗은 자기의 범죄를 덮기 위해서 11장 6절부터 보면 우리아를 불러들입니다. 밧세바가 임신했다는 것을 알게 되자 남편을 불러들여서 아내와 동침하게 하고 그것이 자기 아이가 아니라 우리아의 아이처럼 꾸미려고 했지만 우리아는 워낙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동료애가 강했던 그는 동료들은 다 고생을 하는데 자기만 집에 가서 잘 수 없다고 생각해서 사람들과 함께 성에 거하며 동료들과 함께 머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두 번이나 거듭 권했지만 그가 신의를 지키고요, 동료와의 신의를 지키고 결국은 집에 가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아는 일곱 족속 중 하나의 헷족속 출신의 이방인이었는데요. 이 이야기는 이미 다윗 시대가 되어서는 더 이상 가나안 족속들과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가나안 족속들이 유대인들과 이제 흡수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사사 시대와는 또 다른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그렇게 헷족속 중에 한 사람이었던 우리아는요, 다윗의 용맹한 장수 중 한 사람, 다시 말해서 40인의 용사에 들어가는 37명에 들어가는 그런 왕이 그 용사가 되었는데요. 제일 위에 우두머리가 되는 세 사람과 그 밑에 들어가는 37명, 합쳐서 40명의 용사라 불리는 그런 용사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우리아이었습니다. 이방인이 다윗의 용맹한 장수 37명 가운데 이름을 올렸다는 것은 그가 용맹했을 뿐만 아니라 다윗을 향해서 얼마나 헌신했고 희생했는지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 우리아는요, 평범하게 징집된 그 인물 중에 한 사람이 아니라 특별히 모집한 전문 군인, 지금으로 말하면 장교가 되겠죠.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근데 우리아가 다윗의 계획대로 행하지 않자 결국은 우리아를 죽이려고 하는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요압으로 하여금 우리아를 죽이라는 편지를 보내는데요. 다윗은 악하게도 다른 사람을 통해 전달한 것이 아니라 우리아에게 자기의 죽음을 예고하는 편지를 들려서 보내는 그런 악을 행합니다. 그리고 전쟁에 나아가서 죽게 만들면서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습니다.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기를 먼저 편지를 전해주면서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다시 말해서 요압에게 우리아를 죽일 계획을 다 세워놓고 누구나 칼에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책임을 묻지 않을 테니까 필히 우리아를 죽이라고 요압에게 명령을 하게 됩니다. 근데 요압은요, 그 명령에 대해서 왜 그런지 물어보지도 않고 다윗의 명령에 따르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우리아가 죽고 나자 다윗은 이제 임신한 아내를 데려오게 되죠. 그래서 밧세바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이 그 행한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밧세바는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였고요, 다윗의 모사였고 나중에 압살롬의 모사가 되었던 아히도벨의 손녀였고요, 그 다음에 솔로몬의 어머니가 된 여자가 밧세바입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함께 죄를 짓게 되는데요. 사람들이 이 죄라는 것을요, 교통범칙금 통지서처럼 아, 내가 실수했구나, 그냥 뭐 값을 조금 치르면 되겠지, 돈을 내면 되겠지, 뭐 이 정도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죄라는 것은요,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구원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는 큰 일인데 우리는 죄를 심각하게 여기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무엘하 11장에 보면 주요 동사를 우리가 보내다라는 말로 볼 수 있는데요. 11장 훑어내려가면 다윗의 타락을 설명해 주는 단어로 보내다라는 말이 <coughs> 12번이 나옵니다. 왕이 자기의 명령을 시행하도록 다른 사람들을 보내는 것은 있음직한 일이지만 이것을 나쁜 일에 남용하는 것도 또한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다윗은 자기가 전쟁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요압을 전쟁으로 보내는 장면이 나오고요. 그리고 자기는 궁에서 편하게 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궁에서 특별히 할 일이 없다 보니까 서성이다가 밧세바를 바라보게 되고 또 사람을 보내어서 밧세바가 누군지 알아보게 되고요. 또한 전령을 보내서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아의 손에 우리아의 죽음을 사주하는 그런 편지를 들려서 보내는 것도 나옵니다. 이러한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요, 나단을 보내셔서요, 그가 사악하게 죄를 지었음을 하나님 경고하십니다. 12장부터 보게 되면 다윗이 드디어 그 죄로 인해서 환난을 당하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12장에 보면 나단이 와서 다윗의 죄악을 대면하도록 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다윗의 가문에 칼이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다는 예언을 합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와서요, 먼저 당신은 죄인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지혜롭게 비유를 들어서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이 양이 한 마리밖에 없는데 그 양을 자기 딸처럼 정말 귀하게 길렀는데 옆집에 사는 부자가 자기는 양이 엄청 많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에게 손님이 왔을 때 자기의 양을 잡는 것이 아니라 자기 딸처럼 키운 이웃집 양을 데려다가 잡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다윗이 그 이야기를 듣고요, 너무 화가 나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사람이다. 내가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 사람 죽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을 때요, 나단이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이라고 지적하게 됩니다. 보통은 이렇게 지적하게 되면 왕들은 어떤 행동을 할까요? 자기에게 직언을 하거나 자기의 잘못을 간언하는 사람들을 죽이는 것이 정상인데요. 다윗은요, 하나님 앞에서요, 겸손하게 무릎을 꿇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잘못했음을 고백하고요. 하나님은 나단을 통해서 다윗에게 앞으로 그에게 어떻게 징계하실지를 알려주시는데, 첫 번째로는 다윗의 집에서 칼이 영원토록 떠나지 않을 것이다. 이것은 형제간의 상잔으로 나타나게 되고요. 다윗의 아내를 다른 사람에게 줄 것인데 다윗은 은밀하게 행했지만 다른 사람들 그 아내를 취하는 일들은 백주 대낮에 모든 사람들이 보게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압살롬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불륜으로 얻게 된 이 아들이 죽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요, 반드시 그 죄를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하나님이 용서하시지만 사람들은 어떤 방법으로든 그 죄값을 치르게 되는 모습들을 바라보게 되는데요. 다윗의 <clears throat> 요셉의 형들은요, 요셉을 팔았던 그 사건 때문에 평생 마음 아파하고 괴로워합니다. 그래서 요셉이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고 이야기했을 때 자기들이 죄를 지어서 이 일을 겪는다라고 엄청 힘들어하는 모습을 우리가 창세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용서하셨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지은 죄가 계속 생각나서요, 무슨 일이 생길 때마다 내가 하나님께 이 일 범죄하여서 이렇게 된 것은 아닐까, 우리 스스로 괴로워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용서하셔도 스스로 그 죄값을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어느 누가 왕에게 도전할 용기와 권위가 있었을까요? 이런 사람들이 없었겠지만 이스라엘의 궁극적인 왕은 다윗이 아니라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대변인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요, 다윗에게 너가 범죄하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하나님의 이 말씀 앞에서요 회개를 하게 되는데요, 자기의 잘못을 지적한 나단 선지자를 죽이지 않은 것은 물론이고요, 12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노라. 물론 죄는 우리가 사람에게 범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가장 근본적인 것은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원하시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그 죄를 범한 것이 우리의 가장 큰 잘못입니다. 그리고 시편 32편과 51편에 다윗은 자기의 범죄에 대해서 통회하면서 시를 쓰게 되고요. 우리가 회개를 하게 될 때 회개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하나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참된 회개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회개입니다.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회개는 무엇일까요? 이건 우리가 불순종해서 적발된 발견된 자녀들이 부모님 회초리를 갖고 나타났을 때 너희가 잘못했어 안 했어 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너무나 쉽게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아이들이 죄송하다고 이야기하고 다시 안 그런다고 이야기하면서도 나중에 또 하거든요. 근데 부모님의 회초리 앞에서 그들이 손을 싹싹 빌면서 아빠 죄송해요, 엄마 죄송해요, 다시 안 그럴게요 라고 하는 이유는 그 회초리가 무섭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부모에게 맞지 않기 위해서 그들이 잘못했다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요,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 잘못했어요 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죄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회개를 하라고 하니까 회개합니다. 왜냐하면 지옥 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뭔가 지옥에서 벗어나려는 표를 얻기 위해 하는 이런 회개는요, 진정한 회개가 아닙니다. 참된 회개는요, 우리 죄가 얼마나 끔찍한 것인지 내 마음에 인식하고 내 마음이 깨어지고 다시는 하나님 앞에서 이런 일들을 행하면 되지 않겠다. 내가 죄를 혐오하면서 죄를 뉘우치는 것이 진정한 회개인데요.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해치고 범했기 때문에 상한 심령을 갖게 됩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실수록요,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우리를 성화시키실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clears throat> 은혜를 깨닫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수록 우리 죄가 얼마나 컸던 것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회개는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건드리시는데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것이 내 손으로 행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지만 살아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모든 죄의 모습을 버리고 하나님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겠다라고 다짐하는 것이 참된 회개입니다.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이런 찬송이 있습니다. 아무 공로 없으나 주의 공로 의지하여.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회개의 마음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무언가 빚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회개를 참되게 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이만큼 했으니 당연히 이 정도는 용서해 주시겠지. 내가 한 일들이 마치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셔야 되는 이유라고 생각하는 것은 큰 착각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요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시는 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다윗은 시편 51편 4절에 내가 주께만 범죄하였다. 다윗이 다른 인간들을 해하고 상처 주었지만 결국 가장 근본적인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내가 공격했다. 이것이 나의 범죄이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진정한 회개였습니다. 다윗의 회개는요, 우리아를 향해 있지 않고요, 그 이전에 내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참으로 공격한 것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범죄하였다라고 하나님께 먼저 잘못을 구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다윗의 회개를 들으셨지만, 그를 용서하셨지만 그가 간음으로 인해 낳은 아들은 데리고 가셨습니다. 다윗이 그 아이를 살려달라고 7일간 금식하기도 했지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지켜졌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가 죽었을 때요, 다윗은 하나님을 원망한 것이 아니라 자기 삶으로 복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단순한 후회, 아, 내가 이러지 않았어야 되는데라는 후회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기 죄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가져가셔도 할 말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던 다윗은 그 아들을 데려가셨을 때 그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믿고 하나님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다윗은요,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통회하는 마음을 멸시하지 않으실 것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이제는 내가 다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할 때는요, 과거를 뉘우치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과거에 대한 후회가 회개가 아니고요, 앞으로 다가올 미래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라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는 그 모습으로 살아가겠다라고 다짐하는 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다윗의 이런 태도는요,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라는 것을 인정한 것입니다. 다윗은 왕이었지만 자신이 한낱 양치기였고 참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왕의 자리에 오르게 하셨다는 것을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게 권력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이제 그것을 하나님께서 다 걷어가셔도 나는 할 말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다윗성에 거하는 다윗보다 더 큰 대왕이 계시는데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요. 다윗이 이 사실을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그의 인생에 있어서 비록 개별적인 전투, 다시 말해서 순간순간의 상황에서는 그가 사탄에게 진 적도 있었지만 인생이라는 전쟁에서는요, 하나님 붙드는 것을, 하나님 의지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승리한 삶을 살았습니다. 간음하여 낳은 다윗의 아들이 12장 15절에서 25절에 보면 죽게 되는데요. 근데 다윗은 이것을 놀라울 정도로 차분하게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인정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대신해서 솔로몬을 다윗에게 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다시 하나님 앞에 회개한 이후에 암몬의 랍바를 정복하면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승리하게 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이 랍바에서 우리아가 죽었는데요. 랍바는 대대로 점령하기 힘든, 여기도 난공불락의 요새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요압이 그곳에서 전쟁을 해서 마지막 점령을 할 때는 자기가 영광을 받지 않고 다윗에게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다윗에게 와서 마저 정복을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항상 그 요압을 부담스러워했지만요, 요압은 나름대로 다윗에 대해 충실한, 정말 다윗만 생각하고 나라만 생각하는 충신이었던 것을 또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요, 다윗 가문에 칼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근친상간이 일어나게 됩니다. 다윗의 죄의 결과 암과 같이 퍼져나가서 다윗의 아들 암논이 그의 배다른 누이 다말을 침실로 불러들여서 강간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참 마음 아픈 일이죠. 다말이 아버지에게 나를 달라고 하면 분명히 주실 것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암논은 다윗처럼 그가 억지로 성적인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리고 다말을 미워합니다. 다윗은요, 이것을 바라보면서 암논을 혼내야 정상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된 가정교육이라고 한다면 암논을 크게 혼내고 그를 아내로 맞이하게끔 했어야 되는데, 다윗은 자기가 그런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자기랑 똑같은 성적인 범죄를 저지르는 암논을 혼내지 못하고요, 꾸짖지 못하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교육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빌미가 되어서요, 이제 결국은 그 압살롬이 암논을 해치게 되려는 그런 계획을 세우는 일을 세우게 됩니다. 죄를 지었음에도 책망하지 않는 다윗의 잘못은요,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는 것으로 이루어지는데요, 2년 동안 벼르고 별렀던 압살롬이 자기 누이의 동생의 일을 복수하기 위해서 암논과 다른 왕자들을 자기 양털을 깎는 날 초대를 해서 암논을 죽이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많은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죄를 지었을 때요, 다윗처럼 즉각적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죄의 첫 번째로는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내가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참으로 공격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먼저 우리가 회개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으면 이제는 그 죄를 <clears throat> 우리가 지었던 대상에게 가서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지만 그 사람에게도 용서를 받고 그 사람에게도 용서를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죄를 지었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비슷한 죄를 지었을 때 나도 그랬는데 라고 넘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죄가 죄라는 것을 오히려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심각하게 여기지 않으면요, 결국 우리는 타락하게 돼 있고요, 나뿐만 아니라 나의 자녀들도 내 옆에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법에서 멀어져서 우리가 죄를 짓게 되는 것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죄라는 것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멀리한다는 정말 심각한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우리의 삶이 후회로 점철된 것이 아니라 과거에는 이렇지만 앞으로는 내가 과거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라고 다짐해야 그것이 진정한 회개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심각한 죄를 지었을 때 자기는 후회하고 회개했지만 그 이후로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자기의 자녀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면 안 된다는 것을 가르치지 못했기 때문에 그 가정에 칼이 있었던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회개는 나뿐만 아니라 또한 나의 자녀들에게도 내 이웃들에게도 이 죄가 얼마나 끔찍한 것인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인지 우리가 말하고 고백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회개임을 깨닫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다윗처럼 연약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법을 따르려고 결심하지만 우리의 속사람이 연약하여 죄의 유혹에 너무 쉽게 넘어집니다. 나단이 지적하기 전에 죄를 짓고도 깨닫지 못했던 다윗처럼 죄를 짓고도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삶을 살아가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떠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